네, 주차장 한켠에 수십 대의 차량이 저렇게 주차되어 있습니다. 남성들은 차량과 바닥의 간격을 재더니 분주히 카메라를 설치하는데요. 자, 그리고 긴 복도 끝에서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인도에 사는 일곱 살 소녀 나하르입니다. 대체 뭘 준비하는 건지 줄넘기를 하며 좀 몸도 풉니다. 차 세워놓고 뭐 하는 거죠?
음.
다리까지 쭉쭉 찢으면서 아, 네, 스트레칭을 하는데요.
어우, 와우.
유연함이 거의 국가대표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 하려는 거예요?
네, 출발 신호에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이제 보시면 힘차게 달려갑니다.
오, 와우.
갑자기 양쪽 다리를 벌리더니 아, 깜짝 놀라요, 이제.
와우. 안 벌리는데? 아직 안.
네, 바닥에 납작 엎드린 자세로 차량 안에를 미끄러지듯 통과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설마, 설마. 어머, 와. 이게 뭐야?
나하르는 이십 대의 차량으로 세워진 림보 터널을 십삼 초 칠사로 통과해 이전의 기네스 기록을 가볍게 경신했는데요.
세상에. 세상에 저기를.
타고난 유연성을 뽐낸 소녀 이야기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네. 와.
अ, मैंने सिक्स मंथ से प्रैक्टिस कर रही हूँ। मुझे कुछ पता ही नहीं था, तो मेरे सर और दादी ने सब समझाया। और पहले सर ने मुझे को, कोन के नीचे से भेजा, फिर एक गाड़ी लगाई तो मैं गई। वैसे सर ने ट्वेंटी गाड़ी लगाई तो मैं अ, मैंने रिकॉर्ड ब्रेक किया चाइना का।
자, 이 년 전에 저 롤러스케이트 처음 배우기 시작해서 불과 육 개월 만에 연습을 해서 이룬 성과라 더욱 놀라운데요. 나하르는 이번 림보 경기뿐만 아니라 아우, 네, 희한하네요. 네, 참. 여러 스케이팅 대회에서도 메달을 휩쓸었다고 합니다.
오. 예.
타고난 재능과 꾸준한 연습으로 신기록을 써낸 나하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